근데 어려운 게 아닌데 그걸 인지를 못해서 어렵다고 하는 거야. 이게 거꾸로 갈 때가 이제 켜줘. 에이엑스의 제곱 bx 플러스 c equal 영일 때 그때 두 근 알파와 베타야. 그러면 대입법에서는 이거를 물어볼 거라고. A 알파 제곱 b 알파 플러스 c equal 영이고 그 다음에 a 베타의 제곱 b 베타 플러스 c가 영 이렇게 줘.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이런 쪽으로 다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이게 아 이거는 이걸 준 거구나 하고 똑같은 말이야. 근데 그걸 잘 인지를 못해. 예전에 그 저기 연대 다니는 그 과외 선생님이 이걸 못 풀어가지고 한참 걸렸어. 그래서 그거 풀다가 그냥 집에 가셨대. 기억이 나 이게. 아유 왜 그렇게 쉬운 걸 그랬는데. 근데 이걸 인지를 못한 거야. 물론 이제 이렇게 준 게 아니고 삼 차를 줬는데 삼 차 모양이 똑같은데 그거를 못 찾아낸 거지. 잠깐만. 여보세요? 여, 네네. 예, 학원 맞아요. 아, 특강은 없고요. 몇 학년인데요? 중이요? 아, 예비 중삼. 진도는 지금 선행이 좀 되어 있어요. 음, 저희는 좀 선행반도 있고, 그 다음에 본 삼 학년 일 학기 나가는 반도 있고 그러긴 한데요. 음, 네네. 시간은 일단 방학 때는 시간이 좀 바뀌어서 두 시 반쯤 시작할 거고요. 현재는 빠른 반은 네 시 반, 네 시 십 분, 늦은 반은 다섯 시 반 이렇게 있습니다. 요일은 월수금이에요. 근데 선행하게, 아? 몇 시요? 끝나는 거 대강 아홉 시 반 정도 됩니다. 영어 수학 같이 해서. 네. 혹시 저기 수학, 아, 중등부는 수학만은 없어요. 고등부 있어요. 중등부는 수학만 하진 않아요. 네네. 혹시 학생은 어디 학교예요? 아, 동대구 여중이요? 예. 어, 고민해 보시고 혹시 영어 수학 같이 듣게 되면 한 번 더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여자예요?
응? 동대 여중이래요. 그래서 그냥 어?
몇 학년?
이 학년 중삼 예비반이요. 그래서 대입법은 이거를 물어본 거고, 대입법. 그 다음에 근공식이 있죠. 근공식은 몇 개 있어? 두 개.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하고 짝수 공식 a분의 마비 다시 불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그 다음에 근공식 다음에 판별식이 있죠. 판별식은 d와 사분의 d가 있다는 얘기고요.
얘네 교과서 교과서 완전 잘
예?
아, 예, 예. 안 온대요. 영어, 아, 수학 만든다 그래서 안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근과 계수가 이제 나중에 중학교 때는 대입법, 인수분해, 근계 따로따로 낸다고 보면 맞아. 근데 고등학교 문제는 이제 그렇지 않아. 다 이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은 누가 다 해결하는 거다? 얘가 해결할 거다. 꼭 기억해줘야 돼요. 그래서 고등학교 문제는 단독으로 내는 경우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셔도 거의 무관하죠. 그러면 여기에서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예요? a분의 마이너스 b고요. 알파 베타는 a분의 c고, 그 다음에 또 특별히 요게 하나 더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절대값 a분의 루트 b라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십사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물어보는 게 이 차 방정식 작성법이에요. 그럼 이 차 방정식 작성법이 뭐냐면 근이 예를 들어서 이하고 삼이야. 그러면 내가 한번 이렇게 해볼게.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면 근이 뭐야? 이하고 삼 맞죠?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도 근이 얼마예요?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에요. 삼 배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것도 근이 얼마예요? 이게 좀 다른 점이야. 이거에서 풀면 그냥 이, 삼이라고 그러면 되는데 거꾸로 이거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대부분이 다 이렇게 쓰려고 노력을 해요. 안 됩니다. 뭐라고 써야 돼요? 여기 계수 A를 꼭 해주셔야 돼요. 요게 포인트예요. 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x의 제곱 백오십육짜리니까 이렇게 된 건데 이거를 풀면 당연히 이하고 삼인데 만약에 구성해라고 하면 a가 꼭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얘는 또 표현법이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여기가 포인트야. 그래서 거기 별표 좀 해놔. 밑에 이 번에서 사 다시 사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퀄 영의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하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는 이렇게 쓴다는 거. 여기가 포인트죠. 포인트예요. 뭐 표시해놓고 그 다음에 어, 예를 들어서 요거 하나 좀 풀어보고 갈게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야. 오의 약수 중에 빼서 이 나오는 게 없으니까 근의 공식으로 갑니다. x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에요. 근데 출제자가 여기를 싹 가려놔요. 이거를 이제 blank 처리해서 블라인드로 이렇게 싹 가린 다음에 물어봐. 근이 요걸로 줬는데 대신 조건은 요게 다 유리수야 라고 줘요.
그럼 유리수는 사실상 무리수를 생각 못하는데 답을 보니까 무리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소수처럼 너는 내 짝이 존재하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어떤 문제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에 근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그러면 또 다른 근은 누구예요? 단 요게 뭐라고요? 유리수라는 조건을 줬을 때예요. 이 조건을 주는 거야. 특별하게 이 조건을 안 주면, 왜냐면 조건이 붙었다는 얘기는 제약 조건이 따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있으면 누가 또 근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이 플러스 루트 삼이 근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영이 요게 이렇게 줍니다. 실수. 그러니까 얘는 유리수니까 좀 특이하게 봐요. 근데 실수는 그냥 넘어가. 안 돼. 이때 근이 이 마이너스 i가 나왔으면 또 다른 근은 누구란 얘기야? 원래 실수는 i가 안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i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 플러스 i도 있다는 얘기지. 요게 켤레 복소수고 요거는 그래서 둘을 합쳐서 요거를 짝근이라고 하는 거예요. 짝이 있다. 복소수에서 뭐라 그랬어요? 켤레 복소수는 대기 중 하라고 그랬지. 그치? 그래서 육십사 쪽에 하단 부분에 보시면 에이비씨가 유리수 밑줄 쳐주세요. 유리수 이 말이 꼭 들어가야 돼요. 이 말이 있어야 짝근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아주 여기 조심하자고 써놔요. 이거 그냥 넘어가요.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 당연히 주는 거니까. 얘는 인지를 해. 아, 이거 유리수니까 뭔가 특이하게 줬네? 근데 보통 우리가 푸는 데가 실수이다 보니까 애들이 다 이렇게 생각해. 실수는 당연히 준 거야. 아니야. 실수 조건에서 복소수가 나왔으면 생각해 보란 얘기야. 한 단계 이게 더 바깥으로 복소수가 up이 된 상태야. 유리수에서 무리수 하니까 실수 전체로 확장이 된 거고, 얘는 실수에서 허수까지 확장이 된 거니까 켤레, 즉 짝이 있다는 건 잊으시면 안 돼요. 이 문제를 풀고 안 풀고, 그리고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만약에 얘가 없으면 이 마이너스 i가 근이면 이 플러스 i 근이라고 얘기 못합니다. 다시 한번, 이 말이 없어요. 실수라는 말이 없고 이 마이너스 i가 나왔으니까 아, 요 짝이 누구야? 그러면 이 플러스 i라고 그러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예, 다른 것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수라는 전제 조건이, 특히 얘는 인지를 해. 유리수가 왜 갑자기 나오지? 내가 실수 안에서 살다 보니까 실수인데 갑자기 유리수라는 제약 조건을 딱 걸어놓은 거야. 그러니까 인지를 하는데 얘는 인지를 못해요. 늘 실수해서 살기 때문에 당연히 준 거 이렇게 생각하는데 안 돼. 실수인데 복수가 나왔다 그러면 짝이 있다는 얘기야. 근데 얘가 없어. 그럼 니네는 있던 없던 실수 안에서 생각하니까 어? 실수라는 생각을 인지 못한다는 얘기야. 꼭 인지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사백이십오 번은 그냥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거야. 이거 이거 쓸 거야. 이거 여기에서 요거를 이렇게 써주는 것도 괜찮아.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얘를 보고 이렇게 써주는 것도 분명히 할 거다. 똑같은 건데 이게 이것도 같이 움직여야 돼요. 왜냐면 고난이도 문제, 난이도가 높을 때 반드시 이거 쓸 겁니다. 이따 보시면 알아요. 왜 이걸 쓰느냐. 쉽게 하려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 거기 사백이십오 번 볼게요. 사백이십오 번 첫 번째. 예, 그냥 읽어주시면 돼요. 실수라는 말이 없어요. 그냥 허근도 포함이야. 그러니까 두 근 알파와 베타일 때 첫 번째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바로 쓰면 되죠. 얼마? 얼마야? a분의 합이니까 일이죠. 두 번째 알파 베타는요? 이예요. 두 근의 곱 a분의 c, a분의 c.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건 특이하게 준 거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여기서 반복이 누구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백이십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갖다 넣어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니까 일 빼기 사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죠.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알파 마이너스 일이고요. 베타 마이너스 일이에요. 물론 얘 풀이가 두 가지로 갑니다. 일단 알파 베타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이니까 알파 베타는 이죠? 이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이예요. 근데 이렇게 풀 거냐? 그렇지 않다는 거지. 그걸 보여주려고 한 거야. 이런 풀이법도 있지만 이 풀이법도 쓴다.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여기가 x니까 x 마이너스 알파와 x 마이너스 베타를 뜻하는 거지. 이해돼? 이거 써놔. 이거가 분명히 난이도가 삼 차일 때 나올 거야. 이 차는 아니야. 그럼 얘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 어떻게 된 거 같아 이거? 응? 이거 분명히 규칙이 있어, 그치? 얘도 규칙은 있어. 알파 베타. 그럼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돼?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어. 일 집어넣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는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알파 일 마이너스 베타죠. 얘가 바로 요 놈이죠. 답이에요. 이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올 거야. 얘가 어디에 있는 걸 할 거냐면 니네가 그러니까 미리 보고 와야 돼. 그게 아 이런 것일 때 쓰려고 하는구나. 어디냐면 페이지 뒤쪽으로 좀 확 갈 텐데 아씨 어딨어?
어, 어디 어디 있더라. 어디 있는데 그게 어디 갔냐. 안 보이네. 뭐라? 어머 어머, 이게 이게 왜, 왜 이렇다니? 음, 삼 차에서 나오는구나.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미리 삼 차까지 한번 가볼게요. 네, 여러분이 보시고 싶으면 페이지 백이 페이지에 육백구십팔 번 사 차입니다. 이것도 바로 그런 유형 중에 하나야. 이거 전개한다고 생각하면 죽어나요. 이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쓰는 거야. 이거 요, 요 꼬라지. 육백구십팔 번. 그리고 뒤로 넘겨서 이게 어디 있냐면 페이지 칠백이십사 번. 이것도 있어요. 칠백이십사 번도 그러한 스타일 문제예요. 그 다음에 뭐 한 그 정도 나오는데 삼 차도 아마 하나 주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삼 차가 지금 바로 보이진 않네. 일단 그런 거 나오면 선생님이 또 집중적으로 할 테니까 잘 보시고 돌아오세요. 이걸로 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줘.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육 번. 사백이십육 번에서는 뭘 뜻하는 거냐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두 근이야. 좀 응용이 된 상태죠. 사백이십육 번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영이고 그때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일 때 바로 일 번부터 이렇게 나왔죠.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얼마냐. 그럼 얘 바로 쓸 줄 알아야 돼요. 이거 뭐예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면 백이십일인데 여긴 일이니까 하나를 빼주시면 되는 거 맞죠? 그쵸? 자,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 삼의 제곱. 두 근의 곱은 일이니까 정답은 팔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니 이게 쓰는 게 아니라 바로 해야 되는 거야. 알파 제곱 베타와 알파 베타의 제곱이죠. 뭐가 있어요 이게요? 규칙이 있어요. 어떤 규칙이 있어요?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죠. 인수분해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두 근의 곱이 현재 일이고 두 근의 합이 이거니까 답은 삼이에요. 이거 곱하기를 뜻해요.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요거 나온다고 했, 했긴 했어요. 베타분의 알파인데 얘 어떻게 돼? 알파 베타분의 베타의 제곱 플러스 알파의 제곱인데 현재 얘는 일이고 얘를 물어본 거랑 똑같네요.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의 제곱에서 빼기 이 알파 베타죠. 그럼 요게 삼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얘니까 정답은 칠이죠.
다음 사 번은 외운 대로 하시면 돼요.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뭐라고 외웠어요? 절대값 a분의 루트. 여기 사분의 d 들어간 적 없어요. 그냥 d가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얘 정리하면 얼마야? 루트 오가 최종 답이죠. 질문. 괜찮죠?
네.
정현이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칠 번은 방정식을 거꾸로 만들어봐 이렇게 되는 거지. 근이 사고니까 근은 반대로 쓴다며. 최고차항이 얼마야? 일로 줬어요. 네, 이게 답이에요, 그냥. 그 다음에 사백이십팔 번은 전개를 해줘야 되냐? 글쎄, 뭐 안 해줘도 난 된다고 보이는데. 네, 이게 끝이죠? 여기 일이에요. 그 다음 사백이십구 번 계수 일이고 근이 누구래? x 반대로 써. 근은 이렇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i. 네, 이게 답. 자, 그 다음에 사백삼십 번은 계수가 얼마라고 그랬니 지금?
삼,
삼이지. 근이 누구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하고 일이니까 이렇게 쓰면 끝이야. 반대로 써줘. 사백삼십일 번. 어, x제곱의 계수가 사야. 근이 누구야? 반대로 써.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아이 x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 아이 이퀄 영. 끝. 자, 사백삼십이 번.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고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칠일 때 알파 베타 구하라는 거야. 단 알파 베타가 더 크대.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해? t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니까 이 티 마이너스 칠 이퀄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는 어떻게 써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팔, 그러니까 플러스 칠이니까 팔. 그럼 알파는 얼마야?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고 베타는 일 플러스 이 루트 이죠. 다시 한번 이걸 먼저 보고 어려우시면 얘를 먼저 두 근의 합 이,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칠 됐네요. 그냥 풀면 돼요. 이 차. 됐죠?
이,
자, 그 다음에 사백삼십삼 번. 얘가 알파 더하기 베타가 현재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고요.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어요. 그럼 얘가 되는 건 어떤 거야? x제곱으로 하셔도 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어, 풀어. x는 얼마야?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구죠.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사 에이씨가 일인가요? 뭐 이렇게 할까요? 마이너스로?
그러면 이때 이제 알파는 얼마예요? 알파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고 베타는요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아 플러스 루트 십삼. 네, 이게 답이죠. 별 의미는 없어요. 자, 그러면 예, 이제 뭐 질문?
젤리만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잠 깨려고.
별로 있다는 얘기죠. 얘 인수분해하래요. 해봐. 뭘로 할 거야? 공간에 기본형이니까 공통인수 없고 x 사의 약수 중에 빼서 일 나오는 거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드디어 나왔어요. 근공식 하라는 얘기예요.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사 에이 씨 이렇게 되죠. 따라서 얘 인수분해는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야. 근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아니면 그냥 여기다가 마이너스 해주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칠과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칠. 이게 그냥 답이에요. 이거 영을 빼라는 얘기. 이게 답이야. 아, 의미 없어 그냥. 근공식에 대한 건데. 자, 사백삼십오 번. x의 제곱 플러스 이십오야. 이거 이십오야 안 나와. 그러니까 얘 어떻게 돼? x는 얘가 영이라고 근공식 써도 되고 이걸 이꼴 영이라고 풀란 얘기야. 그러면 얘는 풀마 오아이죠. 그게 인수분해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 엑스 마이너스 오아이와 x 플러스 오아이로 이렇게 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근공식이 마지막이야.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아이제곱이니까 x제곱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되죠. 뭔지 몇 분 안 됐는데 이십 분도 안 됐는데 이십 분 좀 됐구나 이제. 자, 그 다음에 사백삼십육 번 거기까지 좀 하고 요 밑에 문제까지 하고 좀 쉬었다 할게요.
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인수분해 하세요. 육의 약수 중에 더해서 이 나오는 거 없으니까 근공식으로 x는 삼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에요. 일 마이너스 에이씨 삼 곱하기 이. 따라서 얘는 삼 배 x 마이너스 근이기 때문에 삼이 앞으로 나와요. 일 요거 쓸게요. 플러스 일 그냥 요거 써요. 일 플러스 루트 오아이죠. 이거 아니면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예요. 이게 그냥 답이에요. 삼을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놔두세요. 자, 그 다음에 사백삼십칠 번.
어, 한근이 근데 거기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뭐라고 돼 있어요? 위에 전체 뭐라고 돼 있어?
유리수.
유리수에다 밑줄 쳐. 그럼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면 누가 또 근이란 얘기야? 얘가 유리수라고 했기 때문에 아, 얘는 이 플러스 루트 삼이구나. 그럼 두 근의 합 사는 마이너스 a죠? 두 근의 곱 일는 이죠? 그냥 이게 답이 된 거예요. a는 마이너스 사, b는 일. 사백삼십팔 번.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쉬워지는 거지. 자, 얘가 뭐라 그랬어? 아, 얘가 유리수래. 유리수인데 근이 뭐가 나왔냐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 루트니까 얘 짝이 누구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루트 이죠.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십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a죠. 두 근의 곱은 이십오 마이너스 십팔, 구 이십팔은 b죠. 그러니까 a 값은 얼마? 십이고 b 값은 얼마야? 십이 되겠죠. 훨씬 빠르죠? 오케이? 자, 사백삼십구 번. 거기 실수라고 밑줄 쳐요. 지금은 잘 보여. 이게 실수일 때, 얘가 실수야. 실수니까 허수가 안 나오는데 근이 일 마이너스 이아이니까 또 다른 근은 일 플러스 이아이겠죠. 됐어요? 자, 그럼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 이는 마이너스 이죠? 두 근의 곱은요? 일 마이너스 사 아이의 제곱은 b죠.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이고 b 값은 오예요. 저게 답이에요. i제곱 얼마야? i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는 플러스 사니까 사 더하기 일은 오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자, 밑에 거 봐. 이제 사백사십 번. 거기에 뭐라고 했냐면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qual 영이 이렇게 있는데 한 근이 삼 플러스 사이라고 그랬는데 하필이면 얘가 뭐라고요? 실수라는 제약 조건이 있는데, 왜냐면 니네가 계속 실수 안에서 풀다 보니까 당연히 준 거야 라고 생각을 해. 판단하라고 그랬어. 실수인데 갑자기 여기 허수가 등장했네. 아, 너는 짝을 얘기해 주란 얘기야. 두, 두 근의 합이 육이니까 마이너스 a, 두 근의 곱은 구 마이너스 십육 아이의 제곱이죠. 그럼 b죠. A 값 얼마예요? 마이너스요. B 값은요? 마이너스 일, 십육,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육, 그러면 구 더하기 십육, 이십오.
이십오.
이게 정답이죠. 됐어요?
네.
네, 좀 쉬었다 하죠. 끊어주세요. 끊어주시고 좀 쉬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